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셋이 내 고향의 리포터이자 쇼호스트 먹언니 한주혜고요.
네, 저 셋이 내 고향의 리포터이자 쇼호스트 요한입니다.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이 어디죠?
<laughs>
음흠.
자, 여러분들 지금 넓디 넓은 평야가 펼쳐져 있는데요. 공기가 너무 좋고요. 물도 너무나 좋은 바로 이곳은 철원 평야입니다.
맞습니다. 철원 평야에서 또 가장 유명한 특산물이 뭐죠?
바로 철원 오대쌀인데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음흠.
오늘의 주인공 철원 오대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음흠.
야, 아니 철원 오대쌀 유명한 거 뭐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우리가 굳이 또 꼽자면 우리나라의 국내 삼 대 쌀이 있잖아요.
네. 음흠. 네. 삼 쌀이죠.
여주쌀, 이천쌀, 그리고 마지막으로 철원 오대쌀입니다.
여주쌀, 이천쌀, 철원 오대쌀. 맞습니다.
정말 맛보자마자 oh my god, 너무나 맛있는 달콤한 그런 오대쌀, 여러분들 오늘 가격 조건 너무나 좋으니까 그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음. 놀라운. 음흠. 네. 가격이 일단 너무 좋고요. 철원 오대쌀 같은 경우가 왜 맛있냐?
음.
그거는 이 기후 풍토에 가장 적합한 쌀이라는 거예요.
어, 왜요?
왜냐면 오대미라는 쌀이요, 이 현무암에서 자라날 때 가장 맛있는데 철원 평야가 전부 다 이 현무암으로 되어 있어요.
네. <gasps> 오! 현무암지대. 아, 그렇기 때문에 기름진 토양에서 자란 어, 쌀이고, 게다가 철원은 어디 쪽이에요, 여러분들?
음. 음흠. 네. 어.
요 비무장지대 쪽이잖아요.
음.
그래서 한탄강 상류에서 맑은 물이 흘러나옵니다.
네.
그 물을 마시고 자란 친구들이 바로 오대쌀인 거예요.
음. 맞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그 철원 바로 옆 동네인 연천에서 군복무를 했거든요.
아, 거기서 군생활을 하셨구나.
네, 바로 옆에 거기 있었는데 거기가 기온차가요, 일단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거의 겨울이 전부를 차지하는 느낌이에요.
어, 어. 어. 아, 그 정도로.
음.
왜냐면 또 일교차가 워낙 큰 지역으로 유명하잖아요.
네.
근데 이 일교차가 큰, 큰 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여러분들 일단 이 벼라는, 어, 이거는 이제 낮에 일조량이 많아야지 또 이 차가운 공기를 맞으면 이 친구들이 영양분을 싹 가둬둔다고 합니다.
음. 음흠. 햇살을 잔뜩. 네. 어머나, 영양분은 안 나가고 알알이가 아주 그냥 꽉 차서 밥을 딱 했을 때 이 달콤함과 이 식감과 이 찰진 느낌이 입안을 가득 채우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좋은 기후 조건을 갖춘 철원에서 자란 게 바로 오대쌀이라는 거.
음. 네. 어, 지금 저희가 방송 시작부터 구매 인증이 꽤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일단 저희가 또 가격 자랑부터 한번 할게요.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 특가로 만나보는 가격 혜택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네. 와, 철원 오대쌀을 지금 십 킬로그램입니다.
네?
십 킬로그램를 지금 할인가 이만 구천이백사십 원인데,
그런데 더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는 혜택이 있잖아요.
그쵸. 하나카드 아니면 농협카드로 추-, 결제를 하시면 추가 할인 십 퍼센트 받아서 이만 오천사백육십 원입니다.
야, 아니 이 명품 쌀 십 킬로그램을 여러분들 이만 오천 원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야, 십 킬로그램이면은 상당한 양이잖아요.
그쵸?
어, 우리 마트에서 구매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가격 정말 말이 안 된다라는 거.
음흠. 말이 안 되죠. 근데 거기다가 어, 우리 집 좀 가족이 좀 있어서 쌀을, 근데 오늘은 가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십 킬로그램 추천드리는데 오늘 이십 킬로그램 가져가는 가격이 지금 오만 칠천팔십 원인데요.
어. 그쵸. 세상에나.
추가 할인 받으시면 사만 원대로 떨어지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와. 아니, 원래, 원래 쌀 자체는 여러분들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템이잖아요.
네. 필수죠.
사실 우리의 주식이 뭐예요?
네.
밥이잖아요.
음흠.
밥심으로 살아가는데 밥 이렇게 일단 쟁여두는 게 맞아요.
맞아요. 그쵸, 기본적으로.
어. 그리고 자녀 있으신 분들은 쌀 금방 없어집니다.
음. 이게 근데 이 가격이 놀라운 이유는 그거예요.
어, 어.
지금 저희가 철원 오대쌀은요, 당일 도정한 쌀입니다.
아, 그걸 말씀드려야죠, 우리가.
네, 당일 도정한 쌀에 햅쌀이에요.
아, 그럼 무조건 맛있지.
그리고 명품 쌀이죠. 어, 이 세 가지를 다 대입해보면 가격대가 비쌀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명품 쌀이니까.
그렇죠.
근데 오늘 가격대가 사만 구천 원대로 확. 대박이죠.
맞습니다. 여러분 호텔로 따지면 거의 오 성급, 육 성급의 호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오늘 이 명품 쌀을 무려 이십 킬로그램 챙겨가시는데 사만 구천 원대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음. 그쵸. 음. 네. 아. 그쵸.
방송 전에 우리 피디님이 엄마랑 통화하면서 이 가격을 아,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
그 특장점 한번 또 이제 한번 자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철원 오 대 쌀이냐 라고 하면은 왜 맛있냐.
좋습니다. 왜 맛있냐? 그 이유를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일단 뭐 모든 과일이나 이런 또 생-, 생필품들은요, 갓 재배한 거, 갓 뭐 딴 거, 이런 게 가장 신선하고 가장 맛있죠.
음. 따는 거. 그치.
음.
뭐든 딸기도 딱 바로 떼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달콤해요?
어우, 너무 달콤하죠.
바나나도 나무에서 따먹으면 얼마나 달콤합니까?
그럼요.
쌀도 마찬가지예요.
음.
갓 도정한 쌀이 제일 맛있어요, 여러분들.
그쵸. 근데 철원 오대쌀은 우리가 주문이 들어오는 동시에 갓 도정한 쌀을 담아서 고객님 품으로 당일 배송을 해드립니다.
어. 이게 진짜 핵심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와, 대박이죠. 음.
어, 이미 도정이 되어 있는 쌀을 포장해서 보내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문 받자마자 오케이, 어, 이렇게 이분들 주문하셨네.
음흠. 네. 됐고, 음.
바로 그 주문량에 맞춰서 도정해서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대박이다.
당일 도정을 해드리는 거예요.
음.
갓도정, 정말.
와.
가시죠. 최고죠. 킹정.
그쵸.
오대벼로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럼 제가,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어. 어, 먼저요?
여기다가 흰쌀밥을 일단은 이거 고봉으로 해야 돼.
어, 좋아요. <laughs> 아.
이런 거는 참지 마. 요한 참지 마. 고봉으로 갑니다.
뭐, 뭐, 뭐 얹어서 먹을 거예요?
여기다가 저는요, 처음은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 처음 배송 왔을 땐 다른 거 하지 마세요. 김치예요, 김치.
아, 맛있겠다.
김치 하나 싹 올려가지고 이 깨가 잔뜩 뿌려진 김치 있죠. 이걸 한 입에.
<gasps>
와,
어쩜 그래?
아니 무슨 일이지? 이게 김치가 새콤하잖아요.
응.
쌀이 달콤함을 넘어서 달큰해요. 어, 달, 진짜 달다.
아, 나 뭔 느낌인지 알겠다.
음.
와, 이거는 진짜 끝장난다.
드셔보세요. 먹으니 진짜 맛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어, 요즘에 논란이 있는 그 깻잎 좀 <laughs> 어, 깻잎 저 여기 얹어, 어, 어, 논쟁이지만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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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좀 논쟁이라서, 어, 네, 이거 여러분들도 많이 논쟁 있잖아요. 한번 올려드릴게요.
깻잎 싹 올려가지고.
음.
아!
음.
와, 이 깻잎에다가.
갑니다.
네.
와,
와, 한 입에 확 들어가시네? 진짜 달죠? 아, 나는 오늘 여러분들 이십 킬로그램 주문하, 주문하세요. 이거 무조건 이십 킬로그램 주문하세요. 와, 왜냐면 너무 달다.
명품은 다르다.
그리고 철원 칠대쌀님께서도 지금 구매인지 남겨주셨기 때문에 현미쌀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어, 이게 밥 두 그릇 먹으려고 이십 킬로그램 주문했어요. 이거는 세 그릇이에요. <laughs> 네.
여러분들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오늘 십 킬로그램 안 돼요.
오늘 그 이십 킬로그램이에요.
무조건 이십 킬로그램 이상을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밥 두 공기, 세 공기 각이에요.
와.
나 먹자마자 진짜 달큰한 느낌 뭔지 알고, 일단 이 찰짐이 짠득해요.
아, 나 놀랐어. 어. 그러니까. 어.
어떻게 쌀에서 이렇게 짠득함을 느낄 수 있지?
그리고 감동적인 게 균일하다는 게 입안에서 느껴져요.
느껴져.
어, 씹었을 때, 어, 정말, 어, 쌀알이가 다 균일해.
어.
씹히는 맛과 당도도 균일하고, 와, 음, 고소하고.
와. 그리고 너무 구수해요. 진짜 맛있다. 미쳐버려. 어떻게 한 입.
저 이거 그냥 흰쌀밥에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어머나, 지금 잠깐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제일 맛있는 밥이 어떤 밥인지 알죠?
헉!
갓 도정한 밥인데, 갓 도정한 밥을 갓 지은 밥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아, 진짜 세상에 제일 맛있지.
자, 그러면 열, 열어볼게요. Love is open.
요거는 와, 자.
눌러서 돌 김이 와 윤기가 자르르 흐르면서 와, 이거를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보이세요?
아, 오! 야, 윤기가 와, 주걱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색깔 아니 이렇게 뽀얘요 어떻게?
아, 윤 뽀얘 진짜.
어, 윤기가요.
윤기가 여러분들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거 한번 제가 섞어서 한번 드릴게요.